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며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부터 주말에 저희 부교역자들과 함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계시록 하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하나님의 묵시가 담겨져 있는 이 말씀에는 사실 참 두려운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이 나팔 불 때, 천사들이 대접을 기울일 때 이 땅에 큰 환난과 재앙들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음을 인하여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을 때 많은 분들이 두려움으로 읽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보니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목적이 삼 절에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예배 시간 앞에서 말씀을 읽는 자, 그리고 회중 가운데서 말씀을 듣는 자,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말세를 우리가 두려움으로 보내고 맞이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상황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도 복 있는 자가 되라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대할 때 두려움으로도 또한 대해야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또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경찰 아저씨가 지나갈 때에 어떤 사람은, 아, 경찰이 지나갈 때에 어떤 사람은 두려울 것이고 어떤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려워하겠습니까? 법을 어기고 잘못한 것이 있는 사람이 두려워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법을 잘 지키고 선하게 산 사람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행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일 장 일 절에 보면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많은 성서신학자들과 또 초기 그 사도들에 의하면, 그 목회자들에 의하면 이 말씀은 어, 로마의 황제 도미티아누스의 핍박이 기독교인들의 핍박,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이 극에 달했을 때인 어, 주후 구십오 년에서 육 년경쯤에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유배되었을 당시에 천사의 이 말을 받아서 예수님의 계시를 적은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밧모섬은 에베소에서부터 육십 마일, 즉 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섬입니다. 지금도 몇천 명가량이 살고 있는 섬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에 유배되어서 사도 바울, 사도 요한이 그 유배되어서 고난받는 동안 그 나이가 많은 시기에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그에게 보여주시고 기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보여주신 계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주신 계시일 수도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한 계시일 수도 있습니다. 이 계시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아포칼립소, 뚜껑을 열다, 그래서 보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예수님께서 알게 하신 것, 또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성경에는 사도 요한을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사도들과 다른 관점에서 그의 기록들을 남겨두었는데 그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의 처음에 뭐라고 시작하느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을 사도 요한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을 우리가 알기를 원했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들은 사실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계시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일반 계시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만일 여러분이 높은 산 꼭대기에서 아래를 바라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혹은 여러분들이 드넓은 바다 가운데 혹은 광야 가운데 사막 가운데서 세상을 바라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느낌에 빠지냐면 일종의 경외감에 빠집니다. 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참으로 넓구나. 참으로 하나님 위대하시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신성이 그의 지으신 만물에 드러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자들도 그런 것들을 볼 때에 아, 창조주가 계시구나, 하나님 위대하시구나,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계시 말고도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혹은 삼손의 부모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 것처럼 특별한 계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계시는 누구에게나 아무때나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말씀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하신 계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한계시록만 계시의 말씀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은 어떤 역사를 하시는지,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성경책도 하나님의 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함부로 사사로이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 가면 어떤 사람들은 억지로 이것들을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이 있으심이 있을 때 우리가 풀 수 있습니다. 어떤 지혜로운 자만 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이 있으면 우리가 평상시에 읽다가 깨닫지 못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감동으로 다가오고 우리의 심령을 쪼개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말씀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잘 받아들여서 이 세상 가운데 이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것들을 잘 알고 살핌으로 평안한 가운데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사도 요한이 증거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아멘. 여기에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표현되는가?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게 하셨다. 즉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잠깐 언급했듯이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었을 때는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핍박하는 것들이 이전의 황제 때보다 훨씬 더 심하여서 극에 달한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도미니아투스의, 도미니아투스의 그 황제보다 더 크신 왕, 더 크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지혜로운 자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게 복입니다. 아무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게 복이 아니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내 삶의 왕이 돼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것이 복이 아니라 정말로 지혜로운 분, 정말로 선한 분, 정말로 능력 있는 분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참으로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참으로 능력 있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 절 말씀에 보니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간섭과 잔소리 받기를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부모가 돼보니 어떤 생각이 드는가? 사랑하지 않으면 잔소리를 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간섭할 일도 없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일일이 간섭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 사랑하기 때문에 바른 길로 지도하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못 먹여도 자식 입에는 뭘 좀 더 넣어주고 싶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도 자녀는 좀 평안하게 잠을 자기를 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고생하고 땀 흘려도 내 자녀는 편안하게 살기를 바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와 능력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 죽기까지 하신 분이십니다. 세상에 어느 신이 자기가 지은 피조물을 위해서 죽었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그 지은 피조물을 위해서, 그 피조물의 죄를 위하여서 대신 죽으시고 살아나시고 마지막 때 오셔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자가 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의 해방자 되십니다. 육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오 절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신 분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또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자유를 누리는 것은, 방종하지 아니하고 자유할 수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죄로부터 자유하지 않습니다. 물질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학식이 많다고 해서, 혹은 권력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죄로부터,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또 지혜롭다고 해서 사망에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죄에 구속되지 아니하고 얽매이지 아니할 수 있는 것 참 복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찌릅니다. 네가 무슨 예수님 믿는 사람이냐? 네가 무슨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된 사람이냐? 너 죄 짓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는 또한 담대함으로 맞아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 우리는 죄인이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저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셨다. 예수님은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없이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고 이것이 또한 왜 우리에게 복이 되는가? 칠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한 자가 왜 복이 있는가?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끝에 다시 오실 심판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각 사람의 눈이 다시 임하실 예수님을 볼 텐데 어떤 사람도 그들을 본, 예수님을 보느냐? 예수님을 찌른 사람도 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요? 그때에 대해서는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 앞에 자기의 죄와 허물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또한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되고 우리 예수님을 자기의 왕으로 자기의 구주로 삼은 자가 복이 되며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해방시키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복이 되며 또 마지막 때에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가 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되신 하나님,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분 앞에서 우리는 참 자유할 수 있는 복된 사람임을 오늘 이 말씀을 인해서 깨달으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힘들고 어려운 이 말세의 시대를 기쁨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 혼란스럽고 두려운 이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복되게 하시려고, 참 자유케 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 죄를, 우리 허물을 없이 하시고 하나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로 우리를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왕으로, 해방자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을 바라볼 때 참으로 두려운 일들이 이곳 저곳에서 일어납니다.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태풍과 가뭄과 또 불이 나는 그런 큰 화재 사건들이 우리 귀에 들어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럴 때에 우리가 그러한 소식들로 말미암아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하나님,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세의 때가 다가올수록 우리가 더욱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기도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